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과자형입니다. 오늘 영상은 청송교도관이 되기 전 꼭 봐야 할 영상 그 마지막 편, 청송의 문화생활 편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광역시 또는 도심에서 거주를 하던 사람이 교정직에 합격을 해서 청송 같은 깡촌에 가게 되더라도 절대로 우울해하지 말라는 차원에서 청송교도소에 근무를 하면서 대도시 못지않은 문화생활을 즐길 수 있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방송이에요.
과자형TV 구독과 좋아요, 알람까지.
첫 번째, 진보의 컬처맵. 자, 보시다시피 요즘은 지방의 소도시라도 애지간하게 있을 거는 다 있어. 주민을 위한 각종 편의시설들이 이런 소도시라도 어느 정도 다 잘 갖춰져 있고, 특히 경북 북부 교정기관이 아무래도 대형 교정시설이다 보니까 자체적으로 안에서 갖추고 있는 것들도 있어서 이런 시설들을 나름대로 잘 이용을 하다 보면은 그 안에서 생활하는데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거예요. 먼저 진보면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은 보시다시피 청송 아이씨에서 진보면에 진입을 하는 이 지점에 진보 식자재마트, 다이소, 퀸마트, 그리고 농협 하나로마트 등 쇼핑을 위한 매장들이 들어서 있어서 이곳을 진보의 쇼핑거리라고 보면 되고, 자, 다음은 여기 진보로. 자, 이 진보로에는 진보의 월스트리트라고 보면 돼. 농협, 새마을금고, 신협 등 국내 최고의 금융기관들이 이렇게 다 모여 있어요. 특히 이 라인에 진보시장과 각종 먹거리집들이 들어서 있어요. 즉 진보로와 청송로 이 구간에서 쇼핑과 먹거리 그리고 금융 서비스까지 원스톱으로 처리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두 번째, 문화생활. 요즘은 오티티 서비스 알지? 넷플릭스, 뭐 디즈니 뭐 이런 거. 이런 미디어 서비스가 워낙 잘 발달돼 있어가지고 바쁜 사람들은 대부분 쉬는 날 집에 틀어박혀서 뭐 정주행 같은 걸 <laughs> 하는데, 왜 최신 개봉작을 또 큰 스크린과 뭔가 빵빵한 돌비 사운드 뭐 이런 걸로 관람을 해줘야 돼 하는 뭐 그런 영화들이 좀 있잖아. 그지? 경북 북부 넘버원 컬처플렉스 씨지브이 안동 용산점이 있어요. 회사에서 자차로 약 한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곳인데, 여기 한 번씩 날 잡아서 나가서 뭐 이발도 좀 하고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영화 한 편 보고 이렇게 딱 돌아오기 좋은 코스야. 근데 관사에서 거주를 하거나 진보에서 거주를 하게 되는 직원들에게 한 곳 추천해 줄 만한 hot place가 있어요. 바로 영암문화원 내에 있는 작은 영화관이란 곳인데, 백석 규모의 소규모이고 음량이나 이런 게 뭐 대형 멀티플렉스와 차이는 조금 있긴 하지만, 야, 그냥 씨발 보는데 아무 지장 없어. 가봐. 영양이 안동만큼 큰 도시는 아니지만 진보면에 없는 것들이 꽤 많이 있는 곳이야. 영화도 볼 겸 기분 전환할 겸 가끔씩 한번 가볼 만합니다. 요즘 영화 가격이 만 오천 원 정도 가까이 되는데, 영양의 작은 영화관은 그 절반도 안 되는 칠천 원. 게다가 또 매주 수요일에는 오천 원이에요. 상영 시간이나 그 외 정보들은 여기 확인하시면 되고, 최신 개봉작 세 편을 돌아가면서 상영을 해주는 그거 옛날에 그거 있잖아, 동시상영 같은 거, 뭐 그런 거 비슷하다고 보면 돼. 근데 말이야, 이천이십삼 년 유월 현재 버전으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안동 씨지브이보다는 여기 알바생이 상당히 더 미인이래요. 영양문화원 가면은 팝콘 꼭 사 먹어라. 오케이? 세 번째, 먹거리. 청송의 단점 중에 하나를 꼽아보라면은 배달 어플을 돌렸을 때 선택지가 아예 없다고 생각을 하면 돼. 철구짬뽕은 출소자들이나 접견객들 사이에서 유명해서 먹는 데라고 보면 되고, 진보면의 hot place 수다벅스, 발음 잘해야 돼요. 수다벅스라고 진보에는 프랜차이즈 카페는 따로 없지만 대신 요 수다벅스가 있어요. 진보의 커피집 구십 퍼센트가 다방이에요. 우리 오봉 언니들 있는데 카페가 몇 개 없는 <laughs> 이유도 있지만 수다벅스의 위치가 진보면의 제일 중심에 있기 때문에 여기가 핫플인 거야. 회식을 하면은 일 차로 고깃집을 가고 이 차로 노래방이나 소주방, 뭐 포차 이런 데 가고, 뭐 그래도 아쉬우면은 대부분 관사에 가서 이렇게 술을 마셔야 되는데, 진보면 같은 경우는 늦게까지 문 여는 가게들이 거의 없기 때문인 거야. 차가 있으면은 쉬는 날에는 안동에 나가거나 뭐 드라이브 삼아가지고 영덕 같은 데 가가지고 물회 한 접시 먹고 와도 좋아요 아주. 네 번째, 체육활동. 경찰이나 소방만큼은 아니지만 교정 공무원들도 스포츠를 많이 즐겨요. 자, 쇠질 좋아하는 분들 주목. 기본적으로 각 소의 휴식 공간에 헬스 기구들은 다 있긴 하지만 굳이 우리가 담장 근처에 오래 있고 싶지는 않을 거야. 퇴근하고 즐겨야지. 자, 어디서 즐기냐고? 교정체육관. 여기 가면은 안에 헬스장이 있어요. 그리고 헬스장뿐만 아니라 배드민턴 정도는 칠 수 있는 공간도 있는 곳이야. 교정체육관 옆에 딱 보면은 교정복지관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서는 주 일 회 목욕탕, 독서실도 제공을 한다는 점. 자, 진보문화센터. 교정체육관에서 선배들하고 같이 좀 마주치고 이러는 게 좀 부담이 될 것 같다 싶으면은 여기로 가면 돼. 월 오만 원 이하로 헬스클럽과 라카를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구기 종목을 좋아하는 사람들 주목. 구기 종목 하면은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야? 축구. 자, 각 소마다 축구 동아리가 있으니까 뭐 가입을 하면 되고, 관사의 풋살장, 진보 면민 운동장, 진성중학교의 인조잔디 구장 등에서 즐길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으로 골프. 경북 북부 교정기관 영내는 골프 연습장이 있어요. 아무래도 골프는 나이가 좀 있는 직원들이 즐기기는 하지만 다른 데서는 월 이만 원에 이런 거를 즐길 수가 없어요. 계장님, 과장님, 소장님한테도 넉살 좋게 인사하고 친분 쌓는 거를 잘할 수 있는 사람이면은 요만한 조건 없는 거야. 그 외에 진보면 다이소 근처에 볼링장, 안동의 용상동 강변의 야구장 등에서 직원들과 구기 종목을 즐길 수가 있어요. 요거는 수요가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등산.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청송 근처에는 웬가 산들이 많아요. 가끔 등산을 즐기시는 계장님들이 있는데 요게 누군가에겐 걸리면 고통, 누군가에게는 즐거움이 될 수도 있다는 점. 대표적으로 청송하면은 주왕산이 있겠지? 다섯 번째, 쇼핑. 똥쟁이들이나 만기고장이들이 진상을 펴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거나 할 때는 가벼운 마음으로 쇼핑을 하는 거를 권하는데, 인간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그걸 해소하는 방법 중에 가장 효과적인 게 바로 소비야, 소비. 하지만 우리는 박봉의 교정직이잖아. 그지? 우리의 벌이에 맞는 합리적인 소비를 해야 되겠지? 적은 비용 최다 행복의 쇼핑몰 다이소. 역시 우리 진보의 쇼핑거리에 이미 입점을 해 있습니다. 수많은 상품들을 쭉 둘러보면서 내게 필요한 것만 뻑치게 구입을 해도 일, 이만 원이 안 넘어. 형도 스트레스 받을 때 가끔 다이소에 가서 거기 파는 물건들 하나하나 구경을 하다 보면은 어느새 기분이 상쾌해지거든. 코스트코가 안 부럽다, 진보 식자재 마트. 사실 이 진보 식자재 마트는 내가 일 편 영상을 올리고 난 다음에 누가 퀸마트냐, 청송하면은 진보 식자재 마트지, 거기가 짱이지, 뭐 이렇게 하는데 요거 명칭 주의해야 돼. 식자재 마트 진보예요. 알겠지? 봐봐 여기. 식자재 마트 진보야. 이 식자재 마트 진보는 육해공 모든 식자재들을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판매를 한다고 하는데, 특히 동남아 식품 요거 아주 좋아요. 물론 나는 포인트 관리를 위해서 대기업의 마트만 다닐 거야 라고 하면은 차 타고 사십 분 거리 안동에 가면은 이마트랑 홈플러스가 있는데, 진보 쪽에서 가려면은 아마 홈플러스가 좀 가까울 거예요. 그 외에 레저를 즐기기에도 좋은 곳이 참 많아요. 바다 낚시하러 영덕을 가거나, 민물 낚시하러 임하댐을 가거나, 캠핑하러 임동면 캠핑장 또는 영덕 포항 해수욕장에서 캠핑장, 차박장 등을 운영을 하고 있으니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청송만한 곳이 없는 거예요. 그동안 오부작에 걸쳐서 한국의 쇼생크 청송교도소 경북북부 교정기관의 직원으로 오기 전에 꼭 알아둬야 할 영상을 올렸는데요. 사실 전국 교정기관 중에서 면직률이 가장 높은 곳이 수도권에 있는 소들이지 청송은 아니에요. 교정기관은 출퇴근이 불편한 곳일수록 근무 강도는 훨씬 더, 더 낮다고 생각을 하면 되거든. 어느 회사를 가든지 좋은 점이 있으면은 분명 나쁜 점도 있는 것이고, 내가 얼마나 긍정적 마인드를 가지고 생활을 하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 좋은 영상을 업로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물러갑니다.